안녕하세요. 이탈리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는 채널 이탈리아 리까리까의 리까리까예요. 오늘은요, 어, 친구 딸이 이탈리아에 왔다가 어, 이태리어를 잘 몰라서 생긴 에피소드를 들려드릴게요. 이렇게 에피소드를 통해서 우리가 또 한 가지 단어를 더 배울 수 있으면 좋겠지요. 우리 그 에피소드 같이 들어볼게요. 우선요, 요거를 한번 보세요. 여러분, 어, 지금부터요, 제가 몇 가지 사진들을 보여드릴 텐데요. 어, 무엇을 보여드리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지금 보이는 거 뭐 하는 걸까요? 요게 이제 다음 건데요. 지금 이렇게 써 있고 요 안에 이런 모양이 보여요. 또 하나요. 네, 지금 어, 이 회사 이름이죠. 이 회사 이름이고 Made in Italy고 마라나라는 거고, 제가 지금 선전을 하는 건 아니고요. 이 이태리어로 생긴 에피소드를 하나 들려드리려고요. 이 에피소드를 통해서 단어 하나를 배우면 아마 안 잊어버리실 것 같아서요. 자, 지금 여기에 보이는 이 단어를 한번 주목해 주세요. 자, 이제 다음으로 갑니다. 역시 똑같죠? 어, 지금 여기에 보면 마라나라고 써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forni라고 써 있어요. 다음 사진은요. 요거는 이제 다른 회사예요. 다른 회사 건데 어, 지금 여기 보면 베이킹 테크놀로지라고 써 있죠. 그리고 어, 요런 모양이 지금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요 안에 뭔가를 할 수 있어요. 뭘까요? 넘어갑니다. 자, 여기에 보면 이것도 역시 같은 거예요. 이 안에서 지금 뭔가를 구울 거예요. Wood and gas version이라고 돼 있죠. 어, 나무하고 가스 쓰는 그런 타입이다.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피자 오븐이라고 써 있어요. 피자 오븐. 네, 하나 더 가볼게요. 아, 여기 보면 지금 이런 것들이 보이고 있는데 이게 뭘까요? 여기 한번 가서 읽어볼까요? 그러니까 요 단어하고 요 단어를 한번 보세요. 같은 단어입니다. 자, 여기에 가볼까요? 지금 이거는 우리 크로와상을 굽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크로와상을 굽고 있는 거 어디다 구울까요? <laughs> 여기에 보면 또 forni라고 써있죠? Forni. 네, 다음 가볼게요. 네, 처음으로 돌아왔네요. 자, 그럼 이 기계가 뭐 하는 기계냐 하면요. 빵이나 피자를 굽는 뭘까요? 네, 맞았어요. 오븐이에요. 이제 이거는 이제 집에서 쓰는 가정용이 아니고 이제 산업용이나 아니면 이제 제빵 제과점 용으로 나오는 건데요. 지금 여기에 보면 forni라고 나오죠. Forni. Forni. 왜 forni냐면 저는 지금 어, forni가 아니고 forno를 가르쳐 드리려고 그래요. Forno. Forno. 여기 I 대신 E 대신 예, 이태리어로는 I를 이라 그래요. 이 대신 O를 넣어주세요. 그럼 forno가 되죠. 자, 이게 지금 forni가 된 것은 복수라서 그래요. forni는 복수거든요. 자, 보, 다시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자, 여기에 이제 피자, 피자 오븐이라고 써있죠. 즉, 어, 우리가 사용하는 오븐이에요. 오븐, 오븐. 이 오븐, 즉 빵이나 아니면 집에서 요리를 하는 오븐. 지금 여기서 보면은 나무하고 가스를 쓰는 그런 타입이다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이 안에서 지금 어, 피자를 구울 수가 있어요. 피자를 구울 수 있는 그런 오븐이에요. 그러면 이 오븐을, 이 오븐을 이태리어로는 뭐라고 하냐면은 forno라고 그래요. Forno. 자, 다시 옵니다. 지금 여기에 보면 오븐이라고 있죠? 오븐. 우리 한국말로 오븐. 네, 이 오븐, 이 빵이나 과자를 구워내는 이 오븐을 이태리어로는 뭐라 그러냐 하면은 forno라 그래요. F O R N O, forno. 자, 여러분, 이 forno가 무슨 말하고 비슷하지 않나요? <laughs> 이, 이거를 F를 P로 바꾸면, 어, 한, 이 이태리어로는 뭐가 되냐면 포르노가 되겠죠? 그래서 어, 우리 왜 그런 아주 야한 그런, 그런 뭐, 뭐예요? 영화나 이제 이런 것들, 그, 그런 거하고 이제 단어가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어, 이거 그 단어랑 너무 비슷하네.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었어요. 그런데, 어, 보니까 이태리어로 그게 오븐이라는 소리더라고요. 오븐. 단지 이태리어로는 forno, F 발음이 들어가서 forno가 되고요. 어, <laughs> 또 그 다른 발음으로는 P가 들어가서, 어, 이 단어를 지금 말을 해, 여기서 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유튜브에서 허용이 되는지 안 되는지, 어, 잘 몰라서 제가 지금 말을 못하고 있는데요. 아무튼, 어, 그런 섹시한 단어가 된다는 거. <laughs> 그래서, 어, 많이 조심을 하셔야 돼요. 아, 그래서 아하 이러고 이제 기억을 했거든요. 그런데 제 친구 딸이요, 이태리에 놀러를 왔어요. 놀러를 왔는데 호텔 밑에, 호텔 밑에 뭐라고 써 있느냐 하면은 F O R N O라고 써 있었대요. Forno. 어머, 그래서 얘가 너무 놀래가지고 세상에 이게 지금, 응? 이렇게 버젓이 이 말을 막 쓰는 이런 가, 이런 그런 거에 관한 거를 파는 뭐 그런 거와 관계되는 그런 가게를 이렇게 버젓이 써놓다니, 그래갖고 너무 놀래가지고 항상 무서웠대요. 그 앞을 지나기가. 왜냐하면 그 <laughs> 호텔 앞에 이게 있어가지고.
어, 그래서 항상 이제 어, 여기 이렇게 좀 무서운 동네인가 보다 이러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글쎄 <laughs> 나중에 알고 보니까 <laughs> 이게 그, 그 나쁜 단어가 아니고 어, 오븐이라는 소리였다는 것을 알고서는 굉장히 웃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 forno가 이제 오븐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이탈리아에서는 그 빵집, 빵을 구워서 파는 집 위에다가 어, forno라고 쓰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F O R N O 이렇게 쓰면 사람들이 아, 여기서는 뭔가를 구워주는 데구나. 그래서 이제 어, 빵도 사고 뭐, 뭐 아무튼 이렇게 이제 오븐에 구워서, 구워서 뭔가를 파는 그런 데를 forno라는데 주로 빵집이에요. 아마 그 호텔 밑에 그 집도 빵집이었을 거예요. <laughs> 그런데 우리 친구 딸이 이렇게 <laughs> 거기에 가서 어머, 이 호텔 밑에 이렇게 무서운 게 있다니, <laughs> 무서운 거? 아무튼 이렇게 위험한 게 있다니 이렇게 생각을 하고서 좀 다녔다는 게 상당히 웃겨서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에게 이 에피소드를 들려드리면서 아하, 이러면 이태리어로 forno는 오븐이라는 소리구나, 아니면 빵집이라는 소리구나 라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 에피소드를 올리기로 했어요. <laughs> 여러분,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차오차오.